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바울이 깨달은 진리 삼낮 삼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지혜롭고 순결하라. 바울이 가로되 너희는 지혜롭고 순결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롭고 순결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사도 바울도 똑같이 반복해서 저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통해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명령하셨던 지혜롭고 순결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깨달은 마음으로 저희들에게 지혜롭고 순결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사도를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선택하시고 이방인들에게 보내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열두 사도들을 선교 사업에 보내실 때 너희들은 지혜롭고 순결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가 어느 집에 들어가게 되거든 가장 먼저 최우선적으로 평강의 진리를 가르쳐 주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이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새 예루살렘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내가 너희들에게 평강을 주는데 내가 주는 평강은 세상이 주는 평강과 같지 않다. 자, 세상이 주는 평강은 잠깐 동안 평화롭다가 조금 있으면 또다시 전쟁을 하고 싸우는 것이 이 세상의 평화인데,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평강은 새 예루살렘, 영원한 세월 동안에 변개되지 아니하는, 변할 수 없는 평강을 주겠다. 완전한 평강을 주겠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건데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에게 너희들에게 평강을 주노라. 자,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내가 너희들에게 평강을 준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짜가 아빕월 십팔 일인데 이 아빕월 십팔 일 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비밀을 깨닫게 되기 위해서 지혜롭고 순결한 마음으로 삼낮 삼밤 땅속에서를 살펴보게 될 때 아빕월 십팔 일 날 부활하신 예수님을 깨닫게 되고, 그 진리가 바로 새 예루살렘과 직결되어져 있는 이 진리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너희가 지혜롭고 순결하라. 그렇게 되면 너희들은 새 예루살렘의 비밀을 깨닫게 되고 너희가 전도하러 갔을 때 가장 먼저 평강의 진리를 전파해 주어라. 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가장 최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새 예루살렘을 구하라. 자, 이게 같은 말인데요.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고 뱀과 같이 지혜로우라. 자, 이 말씀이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에 나오는데 솔로몬의 지혜보다도 더 큰 지혜가 삼낮 삼밤이다. 요나, 요나가 비둘기죠. 요나보다도 더 큰 그 순결이 삼낮 삼밤이다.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지혜롭고 순결하게 될 수 있는 그 비결이 삼낮 삼밤 땅 속에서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 숨겨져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무덤의 비밀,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있죠. 그 비어있는 무덤을 깨닫기 위해서는 무덤의 인봉, 삼낮 삼밤을 깨닫게 될 때 아빕월 십팔 일 날 부활하신 예수님이 새 예루살렘의 진리와 직결되어져 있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이 서기 삼천삼십 년에 내려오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저희들은 선교하러 나가서 평강의 진리를 전해줄 수 있는 준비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에서 말하기를 너희가 순결하게 되면 이 세상에서 너희가 빛으로서 나타나게 될 것이다. 자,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할 때 그 빛이 될 수 있는 조건이 뭐냐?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게 될 때 너희들이 이 세상에서 빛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고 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서기 삼십 년에 돌아가셨고 수요일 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깨닫게 될 때 여러분께서는 지혜롭고 순결하게 되는 길을 걸어갈 수가 있고 새 예루살렘의 비밀을 깨닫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어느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시는 사명은 가장 최우선적으로 새 예루살렘에 대하여 가르쳐 주어라. 그러니까 아빕월 십팔 일 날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하여 가르쳐 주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우시면서 통곡하시면서 너희가 오늘날 평강에 관한 진리를 알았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새 예루살렘이 에이디 삼천삼십 년에 내려온다는 것을 너희가 안다면 참으로 좋을 텐데 너희들의 눈에 가려져 있다. 숨겨져 있다. 자, 숨겨진 만나. 숨겨진 만나가 바로 이 에이디 삼천삼십 년의 비밀을 말하는 것인데, 여러분께서 오늘날 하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지도 않았는데, 이 말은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고 뱀과 같이 지혜롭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도 전혀 모르는데 사명자라고 자처하고 나서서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주님께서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서 많은 무리를 바라보시고 그들이 목자가 없는 양처럼 고생하고 유리하는 모습을 보시고 그들을 불쌍하게 생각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세 번을 반복하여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아, 너가 나의 양들을 먹여주어라. 요나의 아들아, 너가 목자의 직분을 감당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고 뱀과 같이 지혜롭게 될 수 있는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그 말씀을 깨닫게 될 때 저희들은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평강의 진리, 새 예루살렘의 비밀을 나누어 줄 수가 있다, 깨닫게 해줄 수가 있다 라고 하는 의미가 거기에 들어있습니다. 부디 여러분께서 이 말씀을 생각하시고 어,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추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다시 한번 어, 결심하고 또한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